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요? 우선은 종교적인 의식을 하고 누가 왔다 라고 점을 좀 봐드릴게요. 그런데 우리 이제 사례자님이 딱 들어오실 때 느껴지는 이제 무당이 기운이 있어. 근데 우리 언니를 보니까 언니는 여승의 사주팔자야. 여자 스님 사주, 여승의 사주팔자를 지녔다. 그래서 외로이도 살아야 되고 눈물도 많이 흘리고 살아야 되는 사주인데, 본인이 어떻게 보면은 내 발등을 내가 찍은 격이다. 본인은 우렁찬 소거든요. 소띠시잖아요. 85년.
네.
소인데 우렁찬 소인데 너무 이제 일도 하기 싫어, 만사가 귀찮아, 그늘 밑에서 쉬고 살아야 되는 수야. 근데 우리 언니가 망신수가 들으려니 언니 얼굴에 똥칠을 하고 먹칠을 하고, 언니가 뭔가 올해의 운이, 작년 올해가 23년 24년도가 굉장히 사나운 운세에 들었다 라고 지금 점사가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서 요거 하나만 뽑아보세요. 놔보셔. 왜요? 빨간 거라서 안 좋은 것 같아?
아, 네. 좀 걱정이 돼서.
언니가 관재가 들었어. 관재라 그러면 경찰서, 파출소, 법원이거든요.
네. 좀, 좀 미치겠네. 그 남편하고 좀 법원도 좀 가야 될 것 같고, 또 경찰서도 얼마 전에 갔다 올까 할 일이 생겼었거든요.
그런 게 이제 다 망신수야. 언니가 운이 나쁘려니까 망신운이 많이 들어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한테 좀 여쭤보려고 왔어요.
근데 언니가 이런 운이 작년 23년부터 지금 계속 이게 꼬리표에 꼬리표를 가지고 와야 되거든.
제가 작년에 저기 남편이 내연녀가 있는 거를 알게 됐거든요.
작년에 아우,
네. 그래서 이혼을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크게 이렇게 생각은 솔직히 안 했어요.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겠거니 하고. 근데 선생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얼마 전에 경찰서에 갈 일이 이렇게 생길 뻔했죠. 다행히 가지는 네, 안 갔어요.
안 갔어? 다행이네.
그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선생님, 어떤 남자가 그 갑자기 그 최근에 이렇게 막 찾아다니고 막 들러붙고 막 그렇더라고요.
본인을?
네, 저를요.
왜 남자가 쫓아다녀?
막 관심, 예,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좋아했나 보다, 언니를.
근데 전 지금 제가 복잡해서 머리 아파 죽겠는데 뭐 그런 거 신경 쓸 때도 아니고, 그래갖고 하도 못 살게 굴어서 이렇게 어디 가는 길에 친구랑 같이 가는 길에 또 나타났더라고요. 그래갖고 친구가 그러지 말고 신고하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경찰서 부르려고 막 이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누가 시켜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 누가 시켰겠어요, 그거를.
누가 시켰어?
남편이 시켰다 그러더라니까요.
어머머머머머. 본인 남편이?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만약에라도 진짜, 응? 이렇게 뭐 사귀기라도 했으면 그걸 가지고 꼬투리를 잡았겠죠. 근데 저는 그럴 생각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이제 막 경찰서에 끌고 가려고 하니까 경찰서 입구까지 막 끌고 갔더니 그제서야 지가 이제 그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래서 선생님 제가 좀 어떻게 제가 해야 되는지를 조언 좀 얻고 싶어서 선생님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언니가 그 남자랑 바람을 필 운도 아니고 언니는 우둑하고 강직해. 언니가 한 번 마음 먹고 결심 먹은 일은 언니가 이루고 본다라는 사람인데, 그 남자가 아무리 대시를 하고 다이아몬드 반지 갖다 줬으면 나 같아도 좀 뭔가 솔깃은 했겠다. 하지만은 언니가 뭔가가 훌떡훌떡 넘어가는 사람은 아니야. 그런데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웃긴 이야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사실 그 이혼 생각이 없었다가 이 얘기를 딱 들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갑자기 마음도 좀 바뀌고 제가 정말 이렇게까지 이혼을 하고 싶나, 저 사람이 이렇게 남자를 붙이려고 하는 것까지 막 이 지경까지 해가면서.
본인 탓을 잡으려고 해서 문제야. 그 남편이 본인 이혼 사유든 뭐든 본인 탓을 하고 재산 분할이든 뭐든 간에 본인한테 조금 뭔가 공평하게 주고 싶지가 않은가 봐.
그러니까 괘씸하잖아요. 그 여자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내 연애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저 꼬투리 잡으려고 남자를 붙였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게?
근데 이혼할 수로는 보이긴 해.
제가요?
이게 괘씸해서 그래 너 내가 갈 때까지 갈 거야. 끝까지 한번 두고 보자 라고 하면 피박 보는 건 언니야. 마음에도 상처고 본인이 짐덩어리를 더 짊어지고 살아야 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언니네가 찬바람 불 때가 정리가 되는데, 그러면 언니는 지금 남편한테 안다고 말은 안 한 거지?
아직 얘기 안 했어요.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그리고 이제 아직 저는 좀 망설이고 있는 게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여쭙고 좀 행동을 하려고요.
근데 이거를 말하는 것도 웃겨.
하지 말까요?
뭔 쪽이야.
아니, 괘씸하니까 얘기해야죠.
언니.
너 이런 인간이냐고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뭐를 얻고자 그 얘기를 터뜨리려고 해. 언니 자존심에, 언니 성격에. 그거 얘기해서 불운의 여주인공만 되는 거지. 언니가 좋을 일이 하나도 없어. 득이 없어. 그거를 잘 품고 있다가 그걸 한 방에 터뜨려서 아주 나쁜 새끼를 만들어야 돼. 그렇게 해서 이혼을 할 때도 본인이 어쨌든 취득할 수 있는 거를 더 많이 가져오셨으면 좋겠다.
선생님, 저는 이혼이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못 살아. 언니가 이미 못 볼 거를 보고 듣지 말아야 될 소리를 들어버렸어. 세상이 노랗고 억장이 무너져서 그걸 어떻게 받아주고 살아? 못 살아.
제가 선생님 이혼을 결정을 하면 그럼 저는 뭐 향후 뭐 괜찮을까요?
새로운 가정, 새로운 남자 꾸려서 산다. 지금 애도 없나 봐.
네, 아예 없어요.
응. 얼렁 정리해. 얼렁 정리해서 얼렁 새 출발하는 게 빠르다.
네,
근데 올해는 절대 정리될 운이 아니라 내년 봄수는 가야, 봄에는 돼야 언니가 무언가가 법적인 다툼이 되든 법적으로 이제 마지막 종지부를 찍든 뭔가 확인을 받든 이런 운수.
전 천천히 준비해서 좀 찬바람 나고 그러면 그때 이렇게 좀 진행을 시키고 뭐 이렇게 하면은 저한테 좀 나을까요?
네. 그러니 지금은 정리해라. 아니올시다 소리가 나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잘 되시길 바랄게요, 언니. 그래서 잘 좀 정리하세요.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